안녕하세요. 마니산 장준감 농장의 김종육입니다. 마니산 장준감 농장은 인천시 강화군 화도면 내리 마니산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니산 장준감 농장에서 키우고 있는 고욤나무, 장준감 묘목을 생산하기 위해서 일 년 동안 키우는 고욤나무 옮겨 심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게릴라성 폭우가 쏟아져서 피해가 많습니다만은 저희 장준감 농장에서도 어느 정도 자란 고욤나무 묘목 중에 한 구멍이라 그러죠. 보통 마늘 멀칭 중에 한 구멍에 두 개 혹은 세 개 정도 자라고 있는 이 고욤나무 중에서 하나를 뽑아서 이렇게 뽑은 다음에 잎을 약간 제거를 해서 옮겨 심습니다. 고염 싹이 안 자란 곳, 이런 곳에 옮겨 심는 거죠. 그렇게 한 다음에 물을 충분히 주면은 이런 빈자리에도 고염이 자라서 내년에 장준감 접목을 할 수 있는 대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씨도 흐리고 비온 후 또 충분히 물도 준비를 해 가지고 고욤나무 옮겨 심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장준감 묘목을 생산하기 위한 고욤나무 대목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장준감 묘목도 더 많은, 더 품질 좋은 장준감 묘목을 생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멀칭해서 보통 마늘 구멍이라 그러죠. 구멍에 두 개 혹은 세 개 난 그 중에 좋은 거 하나만 남겨두고 나머지 부분은 고욤나무를 옮겨 심어서 내년에 장준감 묘목을 접을 붙이는데 생산량을 증가할 수도 있고 또 품질 좋은 묘목을 생산하기 위해서 장준감 농장 묘목 밭에 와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게릴라성 폭우로 피해가 많습니다. 빨리 회복하시길 바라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마니산 장준감 농장의 묘목장에서 고욤나무 옮겨 심기 하는 과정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